이 척추가 오고 이 직장이지. 이게는 여성의 자궁에 들어간 질구고 이 방광이야. 그래서 여성들이 소변을 자주 보러 간다는 뜻은 이 자궁이 커지면서 밑에 방광을 누르는 거야. 방광이 얘기 나오는 거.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이게 자궁인데 밑에 이제 방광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얘가 어떻게 돼? 커지는 거야. 왜 방광을 눌러 자궁이? 이게 커지는 거야. 이 자궁이 커지는 거 보고 자궁 내막증이라고. 다른 말로 자궁 선근증. 자궁 선근증, 자궁 내막증 이게 다 똑같은 말이고 자궁이 커지는 거야. 어떻게? 이 발뒤꿈치처럼 딱딱하고 굳어서 커져.
그러면 그게 근종이에요?
근종은 말 그대로 근의 종양이 생긴 거지.
아, 종양.
이게 근의 종양이 생긴 것도 커지는 거지. 근종, 선근종, 내막증 이런 것들이 자궁이 커지면서 처음에는 자궁이 부어. 부을 거 아니야. 충혈된다고 그러지. 여자들 화를 내거나 스트레스를 받거나 염증이 생기면 그럼 부어. 부정형 대상 어떻게 돼? 충혈될 거 아니야. 충혈되면 이거 커져. 그 다음에 이제 종양화 된 거지. 그 다음에 자궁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생리를 하면 이렇게 흘러가게 되어 있어. 근데 여기 어떻게 되냐면 자궁이 뒤로 넘어간 거야. 요거 자궁 후굴이야. 자궁이 뒤로 넘어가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여기서 이게 생리가 발생하면 이건 전부 다 딱 잘 내려가는데 얘는 여기 고여. 남는 야가 이 안으로 들어오는 거야. 피가 고여서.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기가? 딱딱해지. 이게 자궁이 저렇게 오면 종양화되는 것이 자궁의 위치가 돼서 자궁 후굴, 전굴. 전굴은 자궁이 나이 들어서 이러면 찌그러져 이렇게 밑으로 내려와. 그럼 어디를 눌러? 방광을 누르겠지. 이 후굴은 어디를 눌러? 여기 뭐가 내려와? 대장, 여성의 변비, 자궁이 뒤로 눌러서 변비가 오는 거야. 변비가 맨날 먹어도 어떻게 돼? 자궁을 앞으로 안 옮기면 계속 발생하는 거지. 그렇지 않겠니? 골반이 옮기니까. 그 다음에 뒤편에 뭐가 있어? 척추가 내려오는 거야. 요통. 여성의 자궁 중심이야. 그 시스템을 모르면 여성도 모르는 거지.
그래서 그때 증상만 완화되는 거지. 그런 약들은 수도 없이 많아요. 뭐 다시마부터 시작해서 뭐 약부터 유산균부터. 그리고 어떤 일이 벌냐? 이놈이 뒤에 가서 붙어. 유착된다고. 그러면 안 넘어와. 아니, 또 되지. 그 다음에 난소에서 이건 아까 자궁의 얘기고, 자궁 앞쪽에 나팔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관을 나팔관이라고 해요. 이걸 난소라고 하고. 난소는 양쪽에 하나씩 두 개가 있는데, 난소에서 배란이 어떻게 되냐면 세 개가 생겨. 그 다음 두 개가 야한테 이렇게 밀어주고 야가 배란되는 거야. 근데 얘가 못 나가고, 왜 못 나가? 껍질이 딱딱해져. 여기 난소가 못 나가고 커지는 것 보고 난소낭종이라고 해요. 이놈이 조금 더 딱딱해져서 혈액이랑 합쳐진 거, 이게 난소 혈종, 자궁 내막종이라고 해요. 내막증이 생긴 종양, 내막종. 그 왜 그래? 생리가 이렇게 안 나가고 고이면 이 난관을 통해서 역류되는 거야, 이쪽으로. 그 사람 사람마다 다를 거 아니야. 넘어가는 사람 앞으로 넘기는 운동. 이제 좀 알겠어? 거기 답변은 다 했어요? 이렇게 강의를 하면, 아, 그럴 거 아니야. 너무 이해하기 쉽지. 그러니까 한 시간 200만 준다고 안 한다니까. 다 내가 막 개발한 거 한 거야. 이렇게 설명을 딱 하면, 어? 예?